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준입니다.
현입니다. 현이. 구독자 1억 9천만 명의 현입니다. 아야.
뭔 개소리야.
야, 이거 제목에다 욕 나옴. 어린 시청 12세 미만 이라고 써야 하는 거 아님? 욕 나올까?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는 아니야.
응, 아니야.
는 아니야.
응, 아니야. 야.
응, 맞아.
응, 아니야.
응, 맞아라고 했는데 너 편 들어줬는데 맞. <laughs>
아니야.
응, 맞아.
응, 맞아.
응, 아니야.
응, 맞아.
어, 뭐야.
아, 저희들 이제 로딩 거의 다 됐으니까.
야, 뭐야, 너 왜 이렇게 빨리 돼?
몰라.
어.
왠지 스킵된 기분. 제가 지금 준이랑 같은 옆에서 하고 있거든요.
나 진짜 스킵됐는데? <laughs>
그래서 뭔가 <laughs> 준이가 보고 있는 것도 보고 있는데 지금 왜 스킵이 됐을까요?
그니까 왜, 제 이거 배틀그라운드는 바로 스킵되더라고요.
언어에서 미국어로 바꾸려고 했는데.
배그 체험 상자. 배그 체험 상자. 해볼게. 아파!
아, 미안해.
아파.
미안해. 너는 건축을 잘해, 스킨 만들기를 잘해?
둘 다.
둘 다 하나만 하자면?
제발. 야.
하고.
싫어하냐? 오, 이거 괜찮은데? 은근 괜찮은데? 3일이지만 괜찮아.
뭐가? 아, 3이.
괜찮아, 이 스킨.
일단은 내가 방을 만들까?
내가 다 만들 거야.
알았어. 그러던가.
어떻게 했지?
내가 만들어줘? 나 만들 수 있어.
어떻게?
아, 나이스, 나이스.
했다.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수락됐다. 야, 잠깐만, 잠깐만.
네가 수락했어?
어.
어? 왜?
아, 잠깐만. 나 여기가 아니고,
어.
나 창고에서 뭐 할 게 있어. 아!
왜? 깔깔.
깔.
깔깔.
이거 필까?
깔깔.
왠지 여기 이거를, 너 여기서 또 스킵되는 거 아니겠지?
깔깔. 깔단. 빰빰. 빰빰. 뗀. 잠깐만, 이거 애답 아니야?
자, 로딩.
애답 좀 좋은, 애답이 배그청에서 제 데미지는 엄청 강하거든요.
그럼. 맞아요.
카고팔도 세고.
네, AK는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AKM 좋지. 응.
AK47.
AK47은 없는데?
에?
아, AK47은 없죠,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AK47, 47 있을걸?
AK47.
AK47 있어! 내가 그 베리니 그거 봤거든. 베리니 무기 상점에 그거 앱 깔아서 내가 봤는데 AK47 있어.
AK48 아니야?
AK47이야.
아, 47도 있어. 47도 있어, 맞아.
일단 어디로 갈까? 당연히 스쿨 아니니?
스크롤 왜가 내가 찍을게.
아닌데. 거기야?
일로 가자.
알았어. 그러던가.
내가 뛰어내릴게. 네가 너 따라와.
알았어. 따라가기, 따라가기. 됐다. 됐다.
잠깐만요. 소리 좀 켤게요.
저도요.
그래서 또 소리.
소리 켜, 소리 켜, 소리 다 켜, 다 켜, 다 켜!
야, 너 미쳤어? 너무 그렇게 소리 크면 안 되지.
그런가? 우리 시청자분들, 고마기.
야, 나보다 적게 해야지. 야, 너 따라가기 했어?
응, 따라가기 했어. 봐봐.
우후!
나도 갔어!
난 그냥 아무 때는. 잠깐만. 왜 이렇게 사람이 많어?
많지? 왜? 이래.
절로 가자.
그래.
우리는 그렇게 욕심부리지 말자. 우후, 저렇게 욕심부리다가면 큰 코 다칠 수도 모른다고.
맞아! 이거 시간 다 가서 이거 유튜브 채널 망할 수도 있다고!
그럴 일은 없을 거야.
있어.
요즘에 안 그러거든.
너랑 나랑 7m 차이다?
내가 운전하고 있는데 네가 더 빨라! 왜? 오, 빵빵이다! 빵빵이, 빵빵이, 빵빵! 현우야, 나 빵빵이 했어.
그래, 고마워.
내 거야, 이거!
여기 내 집 털고, 내가 털고 있는데? 응.
현우야, 나빴어. 나도 가보고 싶은데.
알았어.
필요 없어. 헤이!
총 줄게, 총 줄게, 총 줄게.
뭐?
총?
뭔데? 나 AKM 좋아해.
AK? 없는 거, 없잖아. 응.
이거 줘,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 필요 없어. 그 정도 따위는 필요 없어.
내 빵빵이 어디 갔지?
그러게.
내 빵빵이.
야, 같이 타야지.
타, 빨리.
안에 타고. 야, 우리 그러고 보니까 갑바가 없다?
우리 이렇게 여행 떠나는 거 아닌데?
여행 떠나면,
아이씨, 그거 옛날에 그 스폰지밥.
여행 떠나면, 떨어.
옛날에는 아니다. 더러 더러 이런 거잖아.
맞아.
나 혹시 모르니까 챙기자. 나 있어. 야!
야, 연료 챙겼다, 챙겼다, 연료.
연료 나도 챙겼어. 얘 뭐야? 아, M16. 아! 아, 왜 내가 먹던 거 먹어?
아, 미안해. 줄게.
와, 진짜 인성 봐.
뭐, 뚝배기 줄게.
그니까 그 뚝배.
어, 뚝배기 없는데? 나한테?
아, 있잖아, 여기. 아니, 그쪽에 말고 여기 있잖아.
아, 괜찮아.
너 어딨어? 너 어딨어?
어? 숙여, 숙여.
왜?
누구 총소리 나는데?
그냥 근처는 아닐 거야.
그런가? 근처 아닌가? 거기에 내가 턴데 같은데? 여행 떠, 응?
왜?
너가 놔두고 도망가는 줄 알았어. 빵빵이 내가 안에 탈게. 나 운전 안 해.
아직도 타고 있어?
어, 안에 타기.
너. 난 아직 털고 있는데.
그래?
얘, 우리 겨우 걸쳤는데?
그러게.
나 탈게.
잠깐만, 나도 갈게.
빨리.
안에 탈게, 안에 탈게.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안에 타. 아그, 저격을 하자.
야, 그쪽 말고. 야, 너 설마 카구팔? 설마. 응, 아니야. 카구팔일 수도 있겠지. 으아!
어, 저격총! 좋다, 좋다, 이거. 야, 저격총 나 꽤 좋은 거 얻었다.
아!
야, 이거 꽤 좋지.
아, 그래? 스코프 좋은 거 아니야?
그런가?
스코프도 없네.
좋지.
설마. 아닐 거야.
왜? 이거야.
소리는, 아. 야, 소리 내지 마.
아니야, 총소리도 났어, 방금 전에.
알아. 야, 내가 찍은 데 있거든? 거기로 갈까? 아니, 여기로 가자. 내가 찍은 데가 있어.
우후후!
야, 내가 찍은 데 좀 봐봐.
별로 안 좋아 보이는. 야, 나 그런데 나한테 그것 줘.
어.
그거. 내려봐. 그것 줘.
내렸다.
연료.
연료, 오케이. 여기다 버려놨다. 연료 있잖아.
연료통 내가 원래 처음에 내가 주스려고 했는데 네가 바로 옆에 가가지고 바로 닦아줬잖아.
알았어. 저격병. 자기장 다가오면.
나는 총 얻어볼게. 아, 뭐야.
오케이. 이쪽은, 여기서 파밍하자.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없나?
진짜. 오, 뭐야! 사람이다!
진짜? 갈게. 있어?
있었어. 저기 앞에. 저쪽에 있어. 이쪽 말고.
어디?
오씨, 여기 파밍 다 됐어.
응?
에너지 드링크라도 먹자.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사람 있다니까?
그래?
어, 연료, 연료. 연료 개꿀이죠.
어, 개꿀이.
이건 필요 없어.
에너지 드링크, 연막탄.
연막탄이나 그런 건 놔줘.
알았어. 연막탄 차 타서 줄게. 연막탄 먹어주고. <gasps> 연료, 연료.
왜? 나 연료 3개야, 그렇다 치면은.
연료 있어.
빨리 줘! 빨리 내려와!
알았어, 가고 있어. 연료랑 하고 수류탄, 연막탄, 섬광탄.
연료. 야. 야, 나 가방 공간이 부족해. 나 가방 좀. 가방.
아니, 가방 있으면 나도 부족해.
니 돈은 아직 많잖아. 어디 보자, 가방 여기 있다.
아니, 되게 비현실적이다. 어떻게 이런 많은 총들을 집을 수 있지?
맞아. 그리고, 어?
야, 빡빡이 타자. 어? 가만? 저기요?
여기서 총소리 들렸다.
저기다, 저기다.
어디?
저긴데. 저쪽, 저쪽.
어디?
저긴데 없나? 어딘지 모르겠다. 일단은.
보급 떨어진다.
야.
일단 첫 보급 어디, 아, 저기 있다.
어디? 저기서 계속 누가 총 쏴.
오케이. 아, 지금은 안 보여. 벽 이런 게 다 가려. 자기장 다가온다.
어?
자기장 다가와.
막 총 쏘고 있어.
야, 빨리 차 타자.
그래, 차 타자. 뭐?
배그는 자신감이야.
배그는 자존심 게임이야. 저 있잖아, 우리 빵.
사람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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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그래서! 아! 이거 뭐야?
우와!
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미안, 나라도 살아야 돼.
야, 나 나왔다.
빵!
어디 있었어?
What the fuck, six? 와, 실화냐?
와, 에임 실화?
와, 진짜 에임 실화냐? 야, 한 명은 낚시로 이렇게 현우 기절시키고 낚시로 있다가 뒤에서 빠르르 쏘는 거. 와, 진짜 낚시 신이다.
와, 진짜 오졌다, 오졌다, 오졌다.
그러니까 지렸다, 지렸어.
응. 지렸다. 오줌이 지렸다고? 너가?
아니, 니가.
난 아니다. 나 안 쌌어. 받을 거는 다 받고, 상자 받고,
너 BP 줬네? 아니야, 현우야, 잠깐. 현우야, 잠깐만.
준비됐다. 한 번만 도와줘, 여러분.
한 번이면 돼.
맞아. 남재는, 남재? 남재가 뭘까?
벌써 14분이나 지났네.
여러분!
왜 이렇게 안 돼? 로딩 좀 되라, 좀.
현TV야! 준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제 링크에는 현우 그거, 제가 링크 그거를 하는 법을 몰라가지고요.
다른
아이고, 렉. 말했는데 렉 겁나 많이 나네.
난 아직 로딩 안 됐는데?
말하지 말라는 건가? 어?
나 아직 로딩 안 됐어.
아직도?
아, 지금 또 로딩하는 중이야.
너 여기 있다. 현우야, 안녕.
나 변태 아니네.
어, 너 변태 아니야.
야, 변태 한 명 있다. 죽여.
어디?
죽일 수는 없지만, 너 뒤쪽에 오면서 변태 있었어.
아, 변태 3명이나 있어.
여자도?
너 나 따라와.
여자 있니?
따라와!
알았어.
여자가
일로 가자.
리얼 변태야.
맞아, 여자가 리얼 변태야.
어디 있어? 알았어, 거기로 가자.
따라기 누르라고! 좋아,
여러분, 제가 닉네임이 쫑대기로 돼 있지만 현이라고 불러주세요.
얘가 계정을 잘못했어, 계정을. 이게 1700 다 되면은 바로 뛰어내리는 거야.
나 지금 뭐 하고 있게?
1700까지. 아, 진짜. 그런 이상한 짓 하지 마.
여러분, 이거는 현실 배그처럼 보는 겁니다. 야, 현실 배그처럼 하자.
오, 뛰어내려!
너가 더 빠르다, 이번.
우후!
따라가기 취소할까?
야.
알았어.
나 최대한 빨리 갈 수 있게 해주는 거거든?
야, 너 다른 데.
안 그랬으면 이렇게 해줄 거였어. 우!
난 왜 따라가기를 했을까? 따라가기를 했다. 야, 내가 저기 주황집 턴다.
왜?
알았어.
내가 털 거야.
같이 털자. 그러면 아이템도 부족해졌지. 가자.
현우 나빴어. 아, 시체인 줄. 아, 이거 별거 없을 거 같.
그러게요. 어? 아, 야! 가방 줄 거야? 아니면 빠루 줄 거야?
가방 줄게.
아이템이 따로 아니야? <laughs> 막 싸웁니다.
아프지도 않아, 근데.
맞아.
아, 네가 이러는 소리가 좀비 소리인 줄 알았어. 아!
권총탄 내가 주었지롱.
과연?
알았어, 줄게.
과연? 있는데 나한테?
에? 권총탄 또 있어.
나 45개나 있어.
어? <gasps> 잠깐만, 아.
왜? 왜?
야, 나 하나만 주라.
크크크크크크.
야, 진짜. 같이 살아야지. 하나만 주라고.
알았어, 일부 버릴게.
탄 줘, 탄 줘. 탄을 줘.
됐지?
너는 왜 그렇게 주니?
일부 버리기 했거든. 전체 버리기 말고. 나를 따르라!
너는 왜 점프를 하냐, 거기서?
점프력 되게 높다.
별로 안 높아.
니 headshot 해볼까?
미쳤어?
아, 미쳤어.
Are you crazy?
Yes, I do.
Yes, I do?
Yes.
Yes, I'm crazy라고 해야지.
Yes, you are crazy.
왕캥 샹링항.
내가 한번 변태로 변신해볼까?
미쳤어?
아, 미쳤어. 기다려라, 좀.
왜?
다른 데로 가서 죽어버린다.
안 돼. 하지 마.
알았어. 너가 말 안 들으면 바다도 근처, 물도 근처 있는데 익사해서 죽을 바에.
나 익사해서 죽은 적 한 번도 없다.
나도야. 익사해서 죽을 수도 있어. 같이 털자. 야, 하나 내가 턴다. 알았어, 저기 내가 턴다. 야,
응, 이쪽은 네가 털어. 이쪽은 내가 털게.
야, 야, 아무도 없는 데잖아.
왜?
아, 있네?
이긴 있잖아.
아니, 성공탄이 아니. 뿌려볼까?
난 총도 없다고.
너 있잖아, 총!
없어!
그럼, 아까 그 권총 뭔데?
그거 너한테 버렸잖아.
아, 슝.
너 던졌냐 뭐. 어, 야 뒤에서 총 쏴. 아, 너였구나.
내가 섬광탄 쏜 거였어.
우후!
섬광탄이 무슨 효과야?
몰라.
소리 내는구나. 아차, 준아.
어?
왜 내 무릎에 기대고 난리니?
난 네 아니거든? 어, 빨리 갑시다.
애들 빵이야!
사람 한 명도 안 죽였어, 우리 지금.
어, 누가 썼다.
너잖아!
아니야, 나 아니야.
너 맞잖아. 너 이거 다 알아.
야, 너 총탄 있니?
어?
총탄 하나 더 있니?
9mm?
총탄 하나 더 있어?
35개나 더 있는데?
어, 주라.
아니야.
내가 총 줄까?
아니?
총탄하고.
필요 없어.
야, 내가 저기 뒤에 있는 집 턴다.
그래, 난 이쪽 집 턴다. 왜?
바이크군. 아, 야. 야, 그거, 그 바이크다. 세 명이서 탈 수 있는 거.
뭐야, 저기서 발자국 소리 들려.
괜찮아, 괜찮아. 두려움이 없어야 돼.
어, 뭐야, 뭐야. 너야? 아니.
아니다, 아니야. 나 총 없어.
나 리파.
사람이다.
야, 진짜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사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안 돼.
으!
됐다.
잘했잖아.
야, 나도 죽였다.
왜 내가 더 많이 죽였잖아. 어, AKM!
나 샷건으로 죽임. 야, 한 명 또 있는데?
한 명 또 있다.
어딨지?
저기 있잖아.
어디?
저기.
너 어딨어?
저기.
그냥, 샷건!
저기 있어!
야가!
잘했지?
어, 잘했어.
나 두 명이나 죽였다고.
야, 잠깐만.
야, 내가 할 거야!
아, 미안해, 미안해.
저기 또 총 쏜다.
어, 어디야? 뭘 정신이 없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으아, 으아, 샷건드. 됐다.
야, 나 AKM 있어. 나 잘했지? 기절.
어, 야, 기절. 야, 너가 해. 죽여.
그래.
했잖아.
바로 갖고 죽일게.
잠깐만, 헤드샷 한 번만.
야.
야, 똥꼬다.
응? 너 미쳤어?
아니, 얘 변태 같아, 기어다니는 거.
어우씨. 한 방이다.
리얼이지.
어, 비어있음.
야, 파밍이나 할까?
나 HP 좀.
야, 나도 HP 채워야 돼. 어떡해?
붕대나 그런 거.
난 없어.
나 구상이랑 붕대 있는데.
야, 잠깐만. 나 집 안 턴 거 있으니까 나 털고 갈게. 알았지?
그래. 난 지금으로도 만족해.
왜? 야, 잠깐만 기다려줘.
야, 7.62mm짜리 있어?
아니, 없어.
야, 잠깐만. 너 총탄이 자체가 없어? 없네.
어.
없네. 없네. 없어. 없나, 없어. 난 이 집을 털겠다. 왠지 좋을 것 같은 이 집. 야, 방금 근데 그 사람들 진짜 해골이었다.
어. 어, 인정.
오, 구급상자 붕대. 오! 오, 이거 안 좋아. 오, AKM 2개.
야, 나,
야, AKM 2개 실화냐?
그러게. 야, 내가 바이크 타고 너한테 가줄게.
야, 내가 AKM 하나 줄게.
오케이.
AKM 하나 줄게.
여기 있다. 어?
내가 AKM 하나 줄게.
여기 있지? 너가? 나 바이크 타고 간다.
근데 너 어딨어?
나 너한테 가고 있어. 너 가만히 있어.
알았어.
오는 건가? 오, 온다, 온다.
아이고.
야, 저쪽에 보급 있다.
어?
누구야?
나야. 바이크 망가뜨렸어.
자, 여기. 됐다.
야, 이거 타자.
야!
내가 안에 탈게.
자, 여기, 내가 15개밖에 없어가지고. 15개 먹어! 내 쪽으로 오라고!
하고 있어. 달리.
먹어!
됐다.
됐다. 잘했어. 우리 끝났다, 이제.
아니야. 너 도끼 이거 왔어? 잠깐만, 야. 잠깐만. 나 뭐 좀 먹고. 됐다. 야, 나 뚝배기가 이거 안 좋아. 뚝배기가. 참고로 뚝배기는 머리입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거는 잘 진행될 거예요.
안 죽고.
뭐야? 사람이다!
야, 너 아빠해.
야, 사람이다!
됐다.
잘했다!
됐다.
누구야? 또 있어!
알아.
나 붕대 좀 써야겠다. 구상. 구상, 구상, 구상. 구상, 구상.
어? 이 근처에서 나간 없어, 지금은. 이 근처에 지금은 없어. 빨리 들어.
야, 우리 빨리 들어가자, 자기장 안으로.
너 우리 지금 자기 그래. 들어가, 들어가.
너 어딨어?
나 너 뒤에.
나 뒤에.
어.
오고 있다.
야.
뭐?
잠깐만 기다려줘봐.
잠깐만, 너 카구팔 있냐?
아니야.
후후, 알라롤로라.
근데 카구팔이 좋아?
카구팔이 두 번째인가 세 번째로 좋아.
응.
일단 다음에 어근가 카구팔인가 그래.
응. 애답이 제일 좋아?
너가 죽인 거야?
어.
크크크크크. 잘 됐다.
어. <laughs> 아, 야, 너 이거 켰냐?
야!
어, 켰네.
켰어.
아, 여러분, 제가 준이의 똥꼬를 눌렸어요.
부수진 않았잖아.
응.
어?
안 해, 원래. 일단 예비용으로 이거 권총 들고 가자. 너 없어?
있어.
권총 없지?
응.
아, 권총 내가 줄게.
아니, 필요 없어.
그래?
일단 자동차를 발견해야 될 텐데.
맞아. 내가 일단 자기장 안으로 들어갔어.
응, 몰랐어?
어, 몰랐어. 일단 저기서 주황색 집 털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주황 그라스아.
너가 주황 털래? 아니면 초록 털래?
난 주황.
야, 주황 두 채 있다. 나는 저거 빨간색이랑 주황색 있는 쪽.
아, 내가 할 건데. 알아. 나 뒤에 있는 빨강색.
그래.
여기 마을인가 본데? 마을이면 차가 있지 않을까? 그럴 확률도 높잖아.
그러니까 높아.
근데 아, 있는 것 같은데 그게 헌차야.
왜?
아닌가? 모르겠다. 탄피 하고. 야, 아이템은 엄청 야, 봐봐. 아이템은 엄청 많잖아.
구식이네, 이거.
야, 아이템은 엄청 많은데 다 쓰레기야. 봐봐.
그래?
어.
야, 현우야! 여기 화장실 있는데 그 화장실에 금전무기 있어.
어.
낫.
나? 알았어. 누가 썼다, 누가 썼다. 야, 너 안 좋아. 갈게! 뛰고 있어.
AKM으로 썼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가고 있어. 아!
나 죽이고 있어!
안 돼, 어디 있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아!
안 돼!
아! 잘 가.
안 돼.
<laughs>
그러면 끝. 야, 씨발.
그러면 뿅!
뿅.